중국의 침략을 두려워하고 있는 대만인들이 많은 기대를 걸고 있는 한국 부대가 있다고 합니다. 바로 대한민국의 국가전략 기동부대 해병대인데요. 많은 대만인들이 유사시 한국의 해병대가 대만을 도와주러 와줄 거라고 믿고 있으며 대만에도 한국 해병대와 같은 군을 가졌으면 하고 바라고 있다고 합니다. 세계 최강이라는 미 해병대도 그 전투 능력에 칭찬을 아끼지 않고 있는 대한민국 해병대. 대한민국 해병대의 놀라운 저력에 대해 지금부터 자세하게 알아보겠습니다. 세계 일류군대. 2017년 시진핑이 신시대 국방 및 군대 건설을 위한 새로운 3단계 발전 전략에서 공개한 표어입니다. 중국군을 실제로 싸울 수 있는, 그리고 싸워서 이길 수 있는 일류군대로 만들겠다는 의지가 드러나고 있죠. 실제로 시진핑이 3연임에 성공하면서 중국 인민해방군의 양적 및 질적 향상이 이뤄졌는데요. 첨단 무기는 물론이고 숫자도 급격히 상승하며 2030년에는 미국을 추월할 수 있다는 분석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과거 중국이 아무리 함선과 전차를 찍어낸다고 해도 첨단 무기로 제압하면 된다고 바라봤던 미국도 중국의 성장에 긴장하지 않을 수 없게 되었죠. 특히 우크라이나 전쟁 이후 재래식 무기의 힘이 곧 실제 전쟁에서 힘의 차이로 드러나는 것을 보면서 미국도 급하게 중국과의 전쟁을 상정하며 재래식 무기의 생산량을 늘리고 있습니다. 그러나 오래전부터 미국과의 대결을 준비하고 있던 중국의 성장세를 따라잡는 건 미국이라고 해도 쉽지 않은 일인 것 같습니다. 시진핑의 말 한마디로 중국군 내부에서도 많은 변화가 이루어졌습니다. 그 중에서도 눈부신 발전을 거듭한 부대가 있으니 중국판 해병대라고 할 수 있는 인민해방군 해군 육전대인데요. 중국 해군 육전대는 현재 무서운 속도로 숫자가 늘어나고 있고 무장의 질 역시 최정예 수준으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미국의 싱크탱크인 제임스타운 파운데이션은 현재 속도로 보면 중국 육전대는 40만 명까지 증가할 수 있으며 무장 수준도 미 해병대에 밀리지 않게 될 것이라는 분석을 내놓았습니다. 실제로 중국 육전대의 상륙작전 전용의 071형 강습 상륙함 전단이 대규모로 배치되고 있으며 최신형 07형 강습 상륙함도 육전대에 이관되어 실전에 투입될 준비를 완료했습니다. 중국 육군의 최신 무기인 15식 경전차도 빠르게 육전대에 배치되었는데요. 베이징 군사 퍼레이드를 통해 공개된 GTQ-15는 33톤이라는 가벼운 차체를 가지고 있지만 강력한 엔진을 탑재해 기동성이 뛰어난 전차로 알려져 있습니다. 상륙작전 시 굉장히 위협적인 무기라고 할 수 있죠. 이렇게 중국 육전대가 신병과 신병기를 몰아받으며 시진핑의 핵심 부대로 자리매김하게 된 이유는 역시 대만입니다. 중국에 있어 대만은 기필코 되찾아야 할 땅으로 절대 타협할 수 없는 대상입니다. 그리고 대만을 점령하기 위해선 상륙부대의 활약이 필수적이죠.
미사일 공격만으로도 대만 본토를 초토화시킬 수 있지만 그럴 경우 중국이 노리고 있는 대만의 반도체 공장까지 날려버리게 되어 점령하는 의미가 퇴색되는데요. 온전하게 대만을 중국 손안에 넣기 위해서 육전대가 빠르게 대만에 상륙해 주요 거점지대를 점령하고 미국이 개입하기도 전에 대만을 합병하는 것이 중국에 있어선 최선이라 할 수 있습니다. 대만 역시 이를 잘 알고 있기에 중국 육전대의 전력 강화를 우려하고 있습니다. 대만 국방부 싱크탱크 국방안전연구원은 중국군의 대만 공격 시 작전 능력을 분석한 보고서에서 중국 육전대의 존재가 가장 두렵다고 바라봤습니다. 대만 국방부는 중국 육전대가 071형 강습 상륙함을 일제히 전개해 상륙 장갑차와 96식 전차를 동원해 해변가를 장악하고 Z8, Z10 등 주요 무장 헬기를 전개해 대만 수도를 장악한다면 속수무책으로 당할 수밖에 없다고 분석했습니다. 그리고 만약 40만 육전대 병력이 만반의 준비를 갖추고 대만을 침공해 사방에서 조여온다면 아무리 패트리어트 미사일과 첨단 장비를 동원해 중국을 위협한다고 해도 대만은 결국 무너질 것이라는 결론을 내렸죠. 대만 정부는 싱크탱크 보고서에 대해 어떠한 평가를 내놓지 않았지만 육전대의 규모 확대에 대해 불편한 기색을 감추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도 중국의 위협에 대만이 무력하다는 인상을 주고 싶지 않았는지 최근 대만 해군 육전대의 활약상을 담은 영상을 외부에 공개했는데요. 하지만 정작 대만인들도 자국 해군 육전대에 큰 기대를 걸지 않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런 영상을 만들 시간에 한국의 도움을 받기 위해 할 수 있는 걸 모두 해야 한다고 말하고 있는데요. 현재 많은 대만인들이 유사시 한국이 대만을 돕기 위해 달려올 것이며 특히 그 선두에는 한국의 해병대가 있을 거라고 믿고 있다고 합니다. 대만 시민들이 한국 해병대를 찾는 것은 한국 해병대가 보여준 놀라운 작전 수행 능력과 한국의 첨단 무기들 때문인데요. 올해 한미 합작 쌍용훈련은 이를 잘 보여준 예시라 할 수 있습니다. 얼마 전 경북 포항 해안에서 시행된 이번 훈련이 많은 국내외 군 관계자의 이목을 잡아 끌고 있습니다. 이번 훈련에 특별히 드론 작전 사령부가 참여해 미래 첨단 전쟁이 어떻게 전개될지를 보여주었기 때문입니다. 우크라이나 전쟁에서 드론이 전쟁의 승패를 가를 만큼 중요한 무기가 되었다는 것을 배우게 된 한국은 드론 작전 사령부를 수립해 미래전에 대비하고 있습니다. 이번 쌍용 훈련에서 한미 해병대가 강습한 지점은 드론 작전 사령부에서 파악한 정보를 토대로 상륙 지시를 내린 지점입니다. 드론 부대의 첫 참가였지만 정밀한 운용 능력에 미 해병대도 감탄했는데요. 가브리엘 티그즈비 해병대 중령은 이번 작전은 굉장히 복잡한 작전이었고 이를 수행하는데 한치의 오차도 있으면 안 됐지만 매끄럽게 작전이 수행되었다고 놀라워했습니다. 이번 훈련에는 미 해군 강습 상륙함인 복서함이 참여했고 한미 수송기와 전투기도 참여하는 등 대대적인 인원과 무기가 들어간 훈련이었습니다.
이런 대규모 병력이 동시에 작전을 펼침에도 한미 해병대가 긴밀하게 협력하여 빠르게 작전을 수행했기 때문에 그 중요성이 컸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런 일이 가능했던 것은 드론 작전 사령부의 판단 덕분이었죠. 대만에서도 이 소식을 접한 이들이 한국 해병대 수준이 대만 해병대를 아득히 뛰어넘었다고 평가하며 이런 강군을 가진 한국이 부럽다는 반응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밖에도 한국 해병대는 뛰어난 실력을 계속 보여주고 있습니다. 얼마 전 한미 해병대 연합훈련 KMEP에서도 전투 실사격 능력을 제대로 입증해 보였는데요. 포천 로드리게스 훈련장에서 개인화기 실사격 훈련을 하는 장면이 외부에 공개되면서 한국과 미국 해병대원들이 일사불란하게 표적을 맞추고 다음 작전을 수행하는 장면을 볼 수 있습니다. 미 해병대 교관이 한국 해병대원들의 놀라운 사격 실력에 감탄하며 한국의 훈련은 미국 해병대도 배울 만한 부분이 있다고 말할 정도였죠. 한국 해병대의 돌격 능력과 작전 수행 능력은 미국은 물론 국제적으로도 인정받고 있습니다. 과거 2022년 환태평양훈련 참가국들이 상륙 돌격 작전을 펼친 일이 있었습니다. 이 작전은 한국 해병대가 주축이 되어 진행되었는데요. 스리랑카, 멕시코, 말레이시아, 호주 등 미국을 포함한 세계 각국의 해병대 병력이 참여한 자리로 100명 이상의 다국적 해병대가 참여한 훈련 자리였습니다. 한국은 원정 전방가지 작전을 시범으로 보였습니다. 적에게 빼앗긴 도서를 탈환하는 데 중요한 교두보를 확보하는 게 작전의 핵심으로 KAAV를 이용해 빠르게 침투하는 것이 필수적인데요. 한국은 KAAV를 이용해 빠르게 도서에 상륙해 일사불란하게 제대 간격을 맞추며 육지를 장악했습니다. 횡대 대형으로 제대를 형성하며 가상의 적진에 성공적으로 상륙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죠. 한국의 시범을 본 외국 해병대는 충격을 받았다고 합니다. 실전을 방불케 한 훈련 강도에 놀라웠던 것은 물론 대형을 지키며 강습 성공까지 그리 오랜 시간이 걸리지 않았다는 점에서 충격을 받았다고 합니다. 시간은 곧 훈련의 결과라고 할 수 있는 만큼 짧은 시간 내에 성공한 것은 그만큼 많은 훈련과 다년간의 화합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한 것이죠. 한국 해병대가 얼만큼 강력한지 몸소 체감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2022년 림팩에서 한국이 작전 수행 주도를 할 수 있었던 것에 많은 다국적 해병대원들이 공감할 수 있었죠. 대만인들이 자국 대만 해병대를 한심하게 여기고 한국 해병대를 찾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미국과도 비견될 만큼 강력한 대한민국 해병대가 대만 입장에서는 부러울 수밖에 없던 것입니다. 그리고 한국 역시 중국 육전대의 성장을 두고만 볼 수 없을 것 같은데요. 지난 2018년 중국 육전대가 한반도 상륙을 가정한 대규모 상륙 훈련을 실시했었습니다. 이는 유사시 중국이 한반도에 개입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죠. 이런 중국의 헛된 꿈을 부숴버리기 위해 대한민국 해병대는 현재 수준보다 더욱 발전된 모습을 갖추기 위해 노력하고 있는데요. 최근 소형 전술 차량 탑재형 120mm 자주박격포와 한국형 공병 전투 차량의 해병대 도입이 결정되었습니다.
드론 공격이 보편화된 현대전에서 이를 수월하게 막고 폭탄 공격을 효과적으로 방어할 수 있다는 점에서 해병대 전력이 크게 강화될 수 있습니다. 해병대 직제도 일부 개편되면서 작전을 위한 편제 효율화 작업도 같이 진행되는데요. 해병대의 항공참모처가 신설되는 것이 대표적입니다. 기동 헬기와 공격 헬기를 운영하게 되는 항공참모처는 전시 상륙작전 임무 투입 국가전략도서 방어, 신속 대응작전 등의 다양한 항공 임무를 효과적으로 처리할 수 있게 됩니다. 기존에는 사령부 참모실과 해병대 항공단이 업무를 나눠서 맡았으나 항공참모처로 통합되면서 컨트롤타워가 일원화될 수 있었죠. 현재보다 더 강력한 병력을 운용할 수 있게 되면서 한국은 중국 육전대를 상대로도 밀리지 않을 정도의 해병대 병력과 무기를 보유하게 됩니다. 여기에 올해 폴란드산 드론 200대를 수입하게 되면서 대한민국의 드론 전력이 대폭 강화되게 되었습니다. 쌍용 작전에서 볼 수 있듯이 드론 작전 사령부도 해병대 작전에 본격 투입되면서 첨단 전쟁에도 대비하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었죠. 대한민국이 북한은 물론이고 중국과의 전쟁에서도 밀리지 않을 강력한 힘을 갖추어 나가고 있습니다. 세계 어디에 내놔도 자랑스러운 한국 해병대가 지금보다 훨씬 강력한 모습으로 거듭나게 되기를 바랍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를, 다른 이야기도 궁금하시면 구독을 눌러주세요.